락토바실러스 삼 종 복합 유산균. 바디바 바디바 C I N 그게 맞아요? 영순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랭킹스쿨입니다. 요즘 상류층을 다룬 드라마들이 정말 많은 인기를 얻고 있죠. 펜트하우스부터 시작해서 최근 종영한 재벌집 막내 아들까지 대부분의 사람이 겪을 일 없는 상류층의 삶은 그만큼 많은 사람들의 호기심을 자아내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과연 대한민국의 상위 일 퍼센트에 들기 위해서는 얼마만큼의 자산을 가지고 있어야 할까요? 이십억? No no! 놀라지 마시라! 이천이십일 년 기준 순자산이 이십구억을 넘겨야만 상위 일 퍼센트에 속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도 상류층의 상류층, 상위 영 점 일 퍼센트에 속하기 위해서는 무려 칠십육억을 보유하고 있어야 한다고 하죠. 심지어 이런 금수저들은 무려 나라에서도 직접 관리하고 꾸준히 편지도 보내준다고 하는데요. 그 편지는 바로 병적 별도 관리 대상 안내문. 병무청에서는 고위공직자와 그 자녀, 과세표준액이 오억 원을 초과하는 고소득자와 그 자녀를 비롯한 몇몇 대상들을 병역 문제를 더욱 꼼꼼하게 따지는 병적 별도 관리 대상으로 지정해 관리하고 있습니다. 그만큼 자신들의 지위에 대한 책임과 의무는 더욱 확실하게 감당해야 한다는 뜻이겠죠. 저는 이렇게 관리받아도 좋으니까 대한민국 일 퍼센트가 되고 싶은데 방법이 없을까요? 하시는 분들, 오늘 랭킹스쿨에서 정부의 이런 관리도 받지 않고 대한민국의 일 퍼센트도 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내가 대한민국 일 퍼센트인지 확인해보세요. 오늘은 대한민국 일 퍼센트만이 가지고 있다는 특징 top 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사 위 이엔티제이 티. 요즘 전 국민이 열광하고 있는 성격 유형 검사 엠비티아이. 철저한 검사를 통해 E와 I, N과 S, F와 T, P와 J 항목을 조합해 사람의 성격을 열여섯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 설명하는 이 검사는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을 얻으며 가열차게 사랑받고 있는데요. 엠비티아이 검사를 받을 수 있는 곳은 다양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무료이기도 하고 가장 유명한 식스틴 Personality에서 이 검사를 받고 있죠. 이 식스틴 Personality에서 공개한 한국인의 엠비티아이 분포에 따르면 현재 한국에서 가장 많은 유형은 아이엔에프피와 이엔에프피라고 합니다. 그럼 가장 적은 유형은 바로 이엔티제이인데요. 그 중에서도 특히 이엔티제이 티가 전국의 고작 일 점 이육 퍼센트에 불과해 한국에서 가장 적은 엠비티아이로 등극했죠. 이 이엔티제이는 타고난 리더라서 권위와 자신감으로 재능을 구현하고 통솔력을 발휘한다고 하는 사람들로 자기 주장이 세고 직설적인 언행이 많아 냉정하고 자비 없는 모습을 보인다고 합니다. 설명을 듣고 나니 정이 중요한 우리나라에서는 발현되기 힘든 특징이 맞는 것 같죠. 이 이엔티제이에 해당하는 사람들에는 나폴레옹, 힐러리 클린턴, 기업을 이끄는 스티브 잡스, 백종원, 고든 램지, 스타 인간 강사 현우진과 같은 냉정하면서도 든든한 리더십을 지닌 인물들이 있습니다. 연예인 중에서는 스윙스, 악동 뮤지션의 이찬혁, 서현, 이승기 같이 소신 있는 발언을 하는 인물들에게서 쉽게 찾아볼 수 있는 엠비티아이죠. 오, 이거 뭔가 탐나는 엠비티아이인데요. 물론 이 통계 결과는 정식 엠비티아이 검사라기보다는 국내에서 가장 많은 사람이 이용하는 식스틴 퍼스널리티에서의 집계 결과일 뿐만 아니라 다른 통계에서는 조금씩 차이를 보이고 있으니 일 퍼센트에 집중하기보다는 내가 그만큼 한국에서는 희귀한 엠비티아이를 가지고 있다 라고 이해하시면 더욱 좋을 것 같네요. 오, 저는 이에스에프피예요. 삼 위 에이엘케이 유전자. 유튜브가 나타난 이후로 단 한 번도 유튜브 인기 컨텐츠 자리를 놓치지 않았던 먹방! 먹방 유튜버들이 맛있는 음식을 원하는 만큼 양껏 먹는 모습을 보고 있노라면 저도 모르게 침이 꿀꺽 넘어가곤 하는데요. 하지만 막상 이런 먹방 유튜버들을 따라하려고 하면 그만큼 들어가지도 않고 괜히 살찔까봐 걱정되기도 합니다. 아무리 이들이 운동을 하고 먹방 외에는 밥을 안 먹는 등 다양한 수단을 강구하고 있다고는 하지만 저것만으로는 저렇게 살이 안 찌는 게 말이 안 되는데? 싶은 생각이 들기까지 하죠. 그런데 최근 그 비밀의 편린이 드디어 밝혀졌다고 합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에이엘케이 유전자. 이 에이엘케이 유전자는 누구나 가지고 있지만 한국, 아니 세계에서 단 일 퍼센트의 인구만이 변형된 에이엘케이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 살이 안 찐다고 하는데요. 이 에이엘케이 유전자뿐만 아니라 몇몇 유전자들 역시 비만을 해소하는 유전자로 주목받고 있죠. 얼른 모든 비밀이 풀려 마음껏 먹어도 살이 찌지 않는 날이 오면 좋겠지만 아직까지 이런 유전자가 없는 나머지 사람들은 음식을 먹으면 그대로 살이 찌기 마련입니다. 게다가 비만은 혈중 엘디엘, 즉 나쁜 콜레스테롤 수치를 높이는 주범으로 한국인, 아니 세계인의 사망 원인 일 위인 혈관 질환까지 유발할 수 있는데요. 결국 먹방 유튜버들 먹는 영상만 보면서 만족해야 하나 하고 슬퍼하시는 분들 주목! 이 목숨을 위협하는 콜레스테롤 수치를 보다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이 최근 개발됐다고 합니다. 바로바로 장건강과 콜레스테롤 케어를 동시에 하는 이중 기능성 유산균, 락토바실러스 삼 종 복합 유산균을 섭취하는 것. 보통 간에서 흡수되어 담즙산의 형태로 장으로 보내지는 콜레스테롤은 소장에서 소화를 돕고 무려 구십오 퍼센트 이상이 재흡수되죠. 그런데 이 삼 종 유산균은 소장에서 이 담즙산을 재흡수하는 것을 막고 배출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럼 간에서는 다시 담즙산을 만들기 위해 혈중 콜레스테롤을 사용하고 이 과정이 반복되면서 몸 전체의 콜레스테롤이 줄어드는 효과를 보는 것인데요. 임상 실험 결과 몸에 특히 나쁜 엘디엘 콜레스테롤의 수치가 줄어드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하죠. 게다가 이 유산균들이 우수한 장 정착력과 생존력으로 장 끝까지 살아가기 때문에 장내 유익균 양을 늘려 면역력을 높이는 효과까지 있는데요. 심지어 몸에 나쁜 중성지방까지 감소시켜준다고 하니, 아니 이 하나의 유산균으로 이게 진짜 가능하다고요? 에이, 이거 진짜예요? 하실 수도 있지만 세계 특허를 받은 데다가 국내 최초로 식약처 개별 인정까지 받은 유산균이라고 하니 의심할 필요는 없겠죠?
특히 콜레스테롤의 특성상 식단 조절으로는 약 이십 퍼센트밖에 관리할 수 없고 나머지 팔십 퍼센트는 체내 합성되기 때문에 소장에서 콜레스테롤의 재흡수를 막고 배출해주는 것이 중요 포인트. 다들 영양제 하면 유산균은 꼭 챙겨 드시잖아요. 어차피 먹는 유산균으로 콜레스테롤 관리까지 할 수 있다고 하니 이 콜레스테롤 유산균 오래오래 살기 위해서는 반드시 챙겨 먹어야겠죠? 여기에 운동까지 더해서 다른 지방들까지 쏙 빼고 건강관리까지 하면 금상첨화! 타고난 일 퍼센트 유전자가 없더라도 이 유산균과 함께면 일 퍼센트 유전자 부럽지 않은 건강한 몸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올해는 모두 락토바실러스 삼 종 복합 유산균과 함께 건강한 일 년을 보내자고요. 이 위 바디바 바디바 혈액형. 엠비티아이가 유행하기 전까지만 해도 전 국민이 철석같이 믿고 있었던 성격 테스트가 있죠. 바로 혈액형입니다. 하지만 이 혈액형 성격설은 전 세계 인간을 어떻게 A, B, 에이비, O형 네 가지로만 구분할 수 있냐며 많은 지탄을 받았는데요. 하지만 이 혈액형 성격설에는 사람의 성격이 네 가지로 구분된다는 점 이전에 잘못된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바로 혈액형은 단순히 네 가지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점. 같은 A, B, 에이비, O형이라도 알에이치 마이너스, 알에이치 플러스로 나눌 수 있기 때문이죠. 사람의 혈액 속에는 C, D, E의 대립 인자가 있는데 이 중에 D가 있는 경우가 알에이치 플러스, 없는 경우가 알에이치 마이너스라고 합니다. 그런데 정말 희귀하게도 D만 있고 C와 E가 없는 경우도 있었으니 그것이 바로 국내, 아니 전 세계에서도 삼십만 분의 일의 확률로 발견되는 바디바 바디바 혈액형이죠. 이 혈액형은 부모님에게서 각각 바디바 인자를 물려받아 바디바 바디바 인자가 형성되었을 때 발현되는데 같은 혈액형이 아니면 절대로 수혈을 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천이십삼 년 기준 한국에는 열두 명, 전 세계적으로도 백 명 남짓한 사람들만이 가지고 있는 데다가 자신이 바디바 바디바 혈액형인지 모르다가 사고를 당했을 때 처음 알게 되어 그제서야 부랴부랴 혈액을 구하다가 낭패를 겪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 때문에 일부 국가에서는 아예 국가 차원에서 냉동 보관에 따로 관리할 정도라고 합니다. 이런 위급 사태를 방지하기 위해서 해외에서는 바디바 바디바 혈액형을 가진 사람들이 꾸준히 헌혈을 하면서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언제든 도움을 줄 수 있도록 대비하기도 하는데요. 이 외에도 우리나라에서만 발견된다는 씨아이에스 에이비형 모두에게 수혈이 가능한 알에이치 널 같은 특이 혈액형들도 더 있다고 하니 아직 자신의 혈액형에 잘 모르는 영순이 분들은 꼭 검사 받으셔서 만일의 사태에 대비한다면 더욱 좋겠죠. 만약 자신의 혈액형이 희귀한 혈액형이라면 헌혈을 해서 많은 사람들을 구하는 영웅이 될 수도 있겠네요. 일 위 황목씨. 여러분도 가지고 있고 저도 가지고 있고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누구나 가지고 있는 게 하나 있죠. 바로 이름 앞에 착 붙어있는 성씨입니다. 김이박, 최, 정, 이 다섯 가지 성씨가 한국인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탓에 많은 분들이 놓치고 있는 사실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한국에는 무려 오천 개가 넘는 성씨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여기에 본관까지 나누게 되면 성씨는 삼만 육천 개를 넘어선다고 하죠. 그런데 이 많은 성씨 중에서도 대한민국 정부가 설립될 때부터 있었던 오래된 성씨의 개수는 오백삼십삼 개. 한번 어떤 성씨들이 있는지 차근차근 살펴볼까요? 누구나 아시는 일 위 성 김씨부터 이, 박, 최, 정을 지나면 다소 생소한 성씨들이 등장하는데요. 전국에서 맹씨, 탁씨, 갈씨, 독고씨처럼 익숙하진 않지만 어디선가 한 번쯤은 들어본 성씨들도 있고 학씨, 사공씨, 목씨처럼 정말 어쩌다 한번 들어본 성씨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사백 위권대로 가면 정말 전국에서 다 긁어 모아도 양손으로 셀 수 있는 성씨들이 나타나죠. 전국에 여덟 명 있는 어금씨, 여섯 명 있는 무본씨, 그리고 전국에 딱 다섯 명 있는 황목씨를 비롯한 좌씨, 탕씨, 호씨, 등정씨까지. 와, 저는 정말 다 처음 들어보는 성씨인데 또 어떤 희귀한 성씨들이 있는지 궁금한 분들을 위해 전국에 딱 다섯 명만 있다는 성씨들 싹 다 보여드릴게요. 그런데 이런 희귀한 성씨를 가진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호소하고 있는 고충이 하나 있는데요. 바로 어린 시절 놀림감이 된다는 거. 워낙에 짓궂은 친구를 만난 사람들은 이 때문에 트라우마가 생기거나 자식은 평범한 아내의 성을 물려받게 하려다가 가족 간의 갈등이 생기는 경우까지 있다고 합니다. 사실 이렇게 희귀한 성씨의 대부분은 외국인들이 조선시대에 귀화하면서 생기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그만큼 조국보다도 한국에 반해 대대손손 터를 잡고 사는 사람들이란 뜻이니 오히려 굉장히 뜻깊은 성씨로 봐야겠죠. 혹시 주변에 이런 성씨를 가진 친구들이 있다면 너무 짓궂은 장난을 치기보다는 오히려 나는 한국의 일 퍼센트밖에 없는 성씨의 친구니까 나도 한국인 일 퍼센트다 라는 발상의 전환을 떠올려보는 건 어떨까요? 어라, 근데 그럼 나도 한국의 일 퍼센트가 되고 내 친구도 일 퍼센트의 친구의 친구가 되고 그럼 대한민국 모두가 전국 일 퍼센트의 친구의 친구의 친구? <laughs> 그만할게요. 한때 각종 커뮤니티 사이트에서 전 세계 인구의 몇 퍼센트만 할 수 있다는 동작들이 유행한 적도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사진이나 영상들 보시면서 따라해 보셨을 텐데요. 그만큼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이 특별한 사람이 되기를 바라고 있다는 뜻이겠죠. 혹시 오늘 소개해드린 상위 일 퍼센트의 특징들 가지고 계신 영순이 분들 계신가요? 사실 말 그대로 일 퍼센트만 보유한 특징인 만큼 없는 것이 당연하지만 뭔가 아쉬운 마음은 어쩔 수가 없기도 합니다. 하지만 내가 일 퍼센트에 속하지 않았다고 절대 실망하지는 마세요. 여기에 속하지 않으시더라도 영순이 여러분들은 주변의 가족, 친구, 그리고 저희 랭킹스쿨에게는 단 하나밖에 없는 상위 영 점 영영영영영영영영일 퍼센트니까요. 지금까지 랭킹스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